듣는 귀를 주소서. 디트리히 본회퍼는 형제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는 조만간 하나님께도 귀를 기울이지 않게 될 것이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도 자기 말만 제잘거릴 것이다. 이것은 영적 삶의 죽음을 알리는 신호다는 말을 했습니다. 주변에서 종종 자기 말만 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을 보죠. 그는 말해야 할 공적 자리가 아닌 사적 모임에도 사람들을 주도하려고 하고 연소한 이들에게는 필요 이상으로 교훈하려 합니다. 형제들 사이에도 듣기보다는 주로 이야기하려 하죠. 많은 이들이 듣는 귀를 찾고 있는데 그에게는 듣는 귀가 없습니다. 참으로 어리석고 불행한 일이죠. 사람들은 나이가 들고 연륜이 쌓여가면서 할 말이 많아지는데 그럴 때일수록 더 듣는 귀를 열어야 할 것입니다. 듣는 것이 지혜이고 귀 기울이는 것이 행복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을 찾아보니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했습니다. 듣는 귀가 보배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도 내 말만 제잘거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과제는 오늘 하루 가능한 한 말을 적게 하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라 입니다. 요양원에서 할아버님, 할머님을 돌보시는 실버시터에게는 일, 이, 삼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일은 이야기를 할 때 일 분 정도로 짧게 할 것이며, 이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을 내 말보다 두 배 이상으로 들을 것이고, 삼은 세 분 이상을 맞장구 쳐드리고 고개를 끄덕거려주고 때때로 박수를 쳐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르신을 사랑으로 섬긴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잘 들어주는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는 것도 다른 것이 아니라 잘 들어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의 말을 듣는 것이 한없이 즐겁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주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고 주님과 삼백육십오 일 동행하고픈 것입니다. 하루를 마감하며 일기를 쓰듯 하나님과의 동행 스케치 잘 쓰고 계시죠?